나 잘 못합니다님 반갑습니다. 8시부터 새벽 2시까지 하고 있습니다. 맨날. 이거 빨리 켜지기만 하면은 솔직히 타나토가 더 이득이거든요? 천식만 없으면은 천식 자리에다가 반부절 끼고 하면 되긴 한데, 세팅을 바꿔야 되나? 세팅이 좀 애매한데 이러면은 그냥 하죠. 빨리 켜진다고 생각하고 하자.
나는 인기 만점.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모두가 정신이 없네. 짱구는 대단하네. 짱구는 천재라네.
머리카락 먹었습니다.
다음엔 무엇 줄
눈물겨운 130만원 똥꼬쇼가, 예, 진실에 와닿았나봐요. 마이어스한테 드디어. 마이어스 이제 검은 보호자 무조건 쟁여둘 거임. 검은 보호자 쓰면 안돼. 어젠 보다 잠들었는데, 근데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조금 빨리 나왔다고 생각하면 저는 솔직히 여기서 더 악랄하게 했으면은 한 200만까지 생각했거든요. 진짜? 진짜 안 나오면은 200만까지 생각했는데 이 정도면 <laughs> 그래도 나름 빨리 나와주지 않았나. 이 정도면 그래도 조금 빨리 나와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뭐야, 드라이버 봐. 와, 레전드. 나 드라이버 무기 처음 써봄. 언덕에 토템 있네? No. 저기 왼쪽 끝으로 갈게요. 조만 스폰. 눈치 겁나 빠르네. 나이스. 여기 한 명 더 있거든요? 오케이. 달달하게 챙겨가 계속. 한 대 때려야겠다. 쫓아내야겠다. 여기서 구조물에서. 나갔네 지가 자기가. 어우, 발전기 엄청 빠르네. 둘이 돌린 거네 이거는 거의. 저 뭐 이상가족이야? <laughs> 아니 무슨 세 명이 몰려다녀? 깡패 아니야 저거? 개꿀. 살인마도 때리겠어.
오케이. 데이비드 먹어야 돼, 데이비드. 나이스. 견제까지 하면서 게이지 먹기. 됐다. 와, 빨리 켰다. 그래도 나름 빨리 켰음. 그래도. <laughs> 드라이버 좀 위로 올렸네. 저 불토 하나 줄게요. 몇 개 넘으면 죽어. 와, 씨. 측면이었는데 이게 들어갔네, 씨. 하항이 어딨어, 이거. 하항이 잡자. 오늘 후레쉬 엄청 많이 맞네, 오늘. 오늘 후레쉬만 두 번째 맞은 것 같은데? 데이비드 치료 벌써 다 했고. 아, 이거 큰 집 돌아주면 안 되는데, 지금 여기서. 와, 이거 빨리 넘겠네? 이거 빠지자. 안 좋다, 이거. 저거를 빨리 넘게 할 줄 몰랐네. 빠질게요. 못 잡아, 지금. 반부를 들걸 그랬다. 무삼은 빨리 켰는데 게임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음. 캠핑에서 어떻게 똥꼬쇼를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발전기 2개 남았고요. 아, 후레쉬 맞은 거 너무 크다. 진작에 잡아야 되는 데이비드를. 큰 집에 하나 있고 짝집에 하나 있고 짝집 주변 하나 있긴 한데 살짝 묻혀, 살짝. 아주 살짝. 공격 다니면서 하나 더 싸워보자 이거. 저 2층 집에 언덕 있는 건 저 못 찍을 것 같고. 갈만 하는데 이거? 여기도 바뀌네. 아담 위치 잘 봐야 돼요 지금. 아담 위치만 잘 보면 돼 이거. 스프. 응? 그거 못 킬 텐데? 완전 그냥 도망가네?
하항이 캠핑. 하항이 무조건 캠핑. 애들 왔을 만한 위치가 일단 저 아담은 살렸고, 이쪽에 발전기가 없어가지고. 무리하지 마. 그러면 안 돼. 저 데이비드 큰 집에 있고, 이 친구 무조건 데려가야 돼. 이 시간에 나머지 두 명이 덱 개발해주면은 되긴 하는데, 그거 아니면은 이거 절대 절대 자리 비키면 안 돼. 이거는 이제 살아나면은 악마들의 부활이야 나지. 안 올 것 같으니까 발전기 한번 견제 가죠. 심장 소리만 들려주자 이거. 오케이, 메고 왔고. 데이비드가 방금 뒤로 빠지는 무빙 쳐가지고 하항이 못 살릴 거임. 그렇죠, 죽었죠. 끝났어요 게임. 이거 다 일걸사네 그러면은. 나 사걸밖에 못했네 그러면은. 응? 뭘 살리게 둬봐요. 만약에 하항이 저기서 한 번에 끊어졌잖아요. 그러면 <laughs> 게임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예요 이미. 하항이 살아나는 순간. 맥 어디까지 갔냐? 아까 맥 아까 이쪽에 눕혀놨는데? 응? 작은 집으로 빠졌나?
초반에 사발에 킨 건 좋았는데 루블 다 터지고 하항이의 후레쉬 공격에 정신 못 차리고 멘탈 나갈 뻔했는데 저 언덕에 있는 발전기가 큰 역할을 했어요. 언덕에 있는 발전기가.
미션 성공.
아, 개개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천식 마이어스 나이스. 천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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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올킬 치치을.
원래 5,000원 미션 아니었나? 아, 개개님 5,000원 더 추가 입금 감사합니다. 저 천식이로 눈물의 똥꼬쇼 성공. 와, 애드온 하나도 안 달린 그냥 노란색 후레쉬 갖다가 저렇게 어떻게 쏘냐? 대단하다.